대표님, 이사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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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렇게, 어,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함께 하게 된 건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어떤 일로 저희가 함께 하게 됐나요?
예, 저희는 오늘 여기 보시면은 여태까지 댓글, 저희 이제 채널 개설하고 댓글 달아주신 것들 뭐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으셔서 제가 밑에다가 댓글을 달기는 했는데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리얼하게 한번 얘기해 보려고.
<laughs> 대표님께서는 평소에 댓글을 많이 보시나요?
아니요, 저는 댓글 잘 보지 않습니다. <laughs> 할 일이 많아요.
왜 별로 안 보시죠?
할 일이 많아서, 예, 그건 주로 박혜승 이사가 다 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첫 번째 댓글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응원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
업계 최초는 뭐가 달라도 다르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년 전에 무타공 스틸브로에서 했었는데 반갑네요. 이번에 이사가면서 이전 설치하려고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좋은 댓글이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대표님 멋지십니다. 뭐 이런 거는 지인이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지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laughs> 뭐 설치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흑역사는 있군요.
돌아보면 흑역사입니다. 네.
네, 그렇죠.
<laughs>
저희 대표님 그거 찍으실 때 진짜 재밌었는데 어떡하지? 이러면서.
아, 생생정보통이요?
예.
그 고객님이 한번 방송에 한번 나오셨었나 봐요. 근무하다가. 근데 그 뒤에 너무 피곤했대요. 방송 한번 나온 이후로. 그래서 자기는 못하겠다고 대신 하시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때 했거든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말 좀, 말 좀 편하게 해요.
아, 힘들어 지금.
잠 안 올 때 보기 좋아요. 다른 상황에도 보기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신제품 나올 때까지 존버한다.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서 거의 시제품까지는 진행이 됐고 저희 집에서 테스트 중이거든요. 조금 있으면은 무타공 시공 시 밀착으로 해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올 것 같거든요. 또 나오게 되면은 저희 채널에 가장 먼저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멋지게 은은한 간접 조명까지 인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칠 년 전에 고민해서 저희가 했던 부분이니까요. 그 점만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따지고 보면은 진짜 다양하게 단순한 티비 뒤에 조명을 단다는 거기는 한데, 뭐 저희도 이제 수많은 조명들, 뭐 진짜 할로겐 조명까지 저희는 써봤거든요. 이런저런 조명들 티비 뒤에다 달아보면서 발광면들 보면서 뭐가 더 난지 안 난지에 대해서 저희도 계속 연구하고 뭐하고 해서 지금 마무리됐던 게 티파이브인데, 현장 닥트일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궁금한 게 있어서 댓글 남겨드려요.
이거는 제가 밑에 또 답변을 달아놨는데, 저희도 처음에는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처럼 콘센트 교체 관련해서는 경미한 전기공사법으로 빠지는 걸로 알고 있었어서 저희도 별도의 전기공사업을 등록을 하거나 뭐 이렇게 협회에 가입을 한다거나 그러지를 않고 진행을 했었는데요. 나중에 그런 부분이 저희 업계 쪽에서 되게 이슈가 많이 돼가지고 협회 쪽에 직접적으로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정확히 저희 쪽으로 답변을 해줬던 게 뭐냐면은, 어떠한 건물이 있으면은 그 건물에 처음으로 시작되는 전기, 한전에서 들어오는 인입되는 전기가 이백이십 볼트인 건물에서 콘센트 교체는 경미한 전기공사가 맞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단독주택 같은 경우가 그런 예로 들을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거주를 하는 아파트나 빌라 같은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한전에서 인입 들어오는 이백이십 전기가 세대내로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건물 내에 있는 전기실에 일 차 인입 전기가 들어오고요. 세대마다 분배를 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 차 인입돼서 들어오는 그 전기는 이백이십 볼트가 아니겠죠. 세대마다 분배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몇천 볼트, 몇만 볼트가 들어오는데 그 인입되는 전기 기준이 이백이십 볼트를 넘어가기 때문에 경미한 전기공사업법으로 빠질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공사협회 측에 저희가 전부 다 일일이 다 물어서 답변을 받고 그걸 얘기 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말하는 게 뭐가 다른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공사협회 측에 다시 또 문의해서 다음에 한번 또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은 티비도 무타공으로 가능한가요? 제일 작은 인치를 진행을 했을 때 사십이 인치부터 저희가 시공을 진행을 했고요. 그 미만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는 브라켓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좀 힘들고요. 이제 최소는 사십이 인치부터는 가능합니다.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쁘지가 않아요. 이제 처음에 무타공이라는 시공 방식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때에는 차후에 벽면이 손상이 되는 부분이 발생될 수 있는 여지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인 상하형 브라켓으로만, 티비가 이렇게 달려 있으면은 이렇게 고개를 까딱까딱 이런 각도 조절이 되는 부분을 상하형 브라켓이라고 얘기하고요. 저희가 이런 상하형 브라켓으로만 시공을 해드렸었는데 요즘에는 저희가 이제 많은 방법을 개발을 하고 그 테스트를 많이 해봐서 좌우형 브라켓도 안정적으로 시공을 해드릴 수 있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제 좌우형 브라켓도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 이제 구십 인치 이상의 초대형 티비 같은 경우는 제조사에서도 고정형 브라켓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티비 자체의 크기도 워낙에 크고, 어, 무게도 워낙에 많이 나가기 때문에 구십 인치 이상의 초대형 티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고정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타입을 무타공이라고 칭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결국엔 추가로 구멍만 안 뚫었지. 저희가 이제 무타공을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콘센트를 드러내서 콘센트 내부 쪽에 공간이 있어야지만 무타공을 시공을 할 수가 있는데, 저 뭐 콘센트가 없는 구조면은 아예 설치조차 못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말씀해주신 부분이 맞고요. 저희도 이제 뭐 다른 부분들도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부분은 맞는 말씀이기는 합니다.
저희가 초창기에 이거 했을 때 저한테 전화 주신 그 티비 설치업자분들이 참 많으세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텐데 저한테 처음에 전화 주셨던 분들 중에 풀로 붙이냐, 뭐 압착하는 뭐 이렇게 공기 이렇게 압착시키는 뭐 그런 걸로 붙이느냐, 양면 테이프를 붙이느냐, 온갖 질문들을 다 했었습니다. 저기 그 콘센트 함에서 저희가 하는 걸 따라서 사람들이 다 많이 하니까 보편화된 거지, 저거 자체도 십구 년도만 해도 획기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무타공이라고 칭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요, 저희가 시공 시 벽을 뚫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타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가 올려놓은 후기 사진이든 영상이든 보시면은 원래 콘센트 안쪽에 존재하는 공간이고요. 나중에 저희가 티비를 철거를 할 때 다시 콘센트를 설치하면 가려진, 콘센트로 가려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적으로 시공을 할 때 별도의 구멍을 뚫거나 타공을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건 정말 인정. 홍보 효과 지대로임. 본사의 사옥을 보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이사 정말 잘 왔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사를 오게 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상습 정체. 음, 저희가 이 기술을 개발을 하려고 뭐 저희는 이제 삼 년이 넘는 기간이 걸렸고요. 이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저희가 샘플링도 수도 없이 했고요. 뭐 이거를 세상에 가지고 나와서 처음에 고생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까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저희가 시공되는 영상을 공개를 하고 시공 방식을 설명을 하고 이렇게까지 나오기까지가 저희도 엄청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뭐 요즘에는 진짜 다들 자기 피알 시대니까 저희가 안 한다 그래서 다른 분들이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저희가 안 하고 있으니까는 저희가 남들보다 뒤처진다는 인식을 많이 다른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뭐 저희도 시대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가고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저희가 시공 비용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아실 수 있도록 영상 제작 진행 중에 있고요. 마무리되면 영상 업로드해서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돼 있는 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앙카 박을 곳 없는 경량이나 석고면 설치가 불가네요. 일단 저희가 앙카를 박거나 뭐 하지는 않으니까 예, 그렇기는 한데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가벽이나 경량벽체라 그래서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벽면인데 얇게 무량판 구조식으로 돼가지고 얇게 시공이 된 벽면들이 있습니다. 그런 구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시점까지는 그러니까 칠십 인치 미만 기준으로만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테스트가 다 마무리됐고 사월달 기준부터는 어 칠십 인치 이상의 대형 티비들도 이제 가벽에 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훈남 기사님, 오! 저희 부장님이 훈남이긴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시공 방식이 회사마다 특허가 걸려 있어서 다 다르지만 방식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네요. 시공 방식이 특허가 걸려 있는 건 아니고요. 시공을 하는 브라켓이 특허가 걸려 있는 겁니다. 다 뭐 여기저기 이제 뭐 특허가 걸려 있다고 나오는 브라켓들이 있는데, 그거는 티비를 거는 브라켓에 대한 특허지 시공하는 방식에 대한 특허는 아닙니다.
동안 이렇게 작업할 때 언제가 제일 재밌으신가요?
돈 받을 때.
정답입니다. 저도 돈 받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가벽에는 육십오 인치 초과 제품을 설치할 수 없다는 게 사실인가요? 이게 이제 사실이었는데 사실이 아니게 됐고요. 이제 사월달 기준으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타일 떨어지게 생겼네. 그분이 답변을 해주신 게 브라켓이 타공이 아니고 타일 틈으로 넣는다고 얘기를 들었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근데 이 부분은 저희도 시공을 하면서 많이 느낀 부분이기도 하고요. 뭐 아파트 현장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타일을 떠발이라 그래가지고 타일이 이렇게 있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시멘트 같은 거를 붙여가지고 붙이는 작업을 하는데, 이런 게 조금 덜 발리는 것도 있고 더 발린 것도 있고 잘 붙어 있는 데도 있고 그냥 손으로 만져도 떠걱떠걱 거리는 데들이 있어요. 시공을 하기 전에 그런 부분은 다 체크를 해서 고객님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정상적으로 시공이 가능할 것 같으면 시공을 진행을 하고, 아니면 고객님께 안내를 드리고 현장에서 마무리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기꾼 말투트. 이야, 죄송하지만 제가 어떤 부분이 그렇게 사기꾼 같이 보이는지 잘 모르겠는데 사기 안 치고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거의 정확한 것 같지만 한 명이 예외라고 하면 뭐 저희 박혜성 이사는 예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항상 한 말을 지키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마운트나 브라켓 품질을 결정짓는 스틸 자재 오이엠 협력업체 레벨이 넘사벽 수준입니다. 저희 그 협력업체 경매 진짜 잘합니다. 대표님이 건망증이 심해서 그렇지 그 외에 나머지는 음, 완벽합니다. 벽걸이는 인연도 없는 사람인데 얼마 전에 알고리즘 타고 왔다가 종종 구경하고 있네요. 어떤 예능을 할지 구상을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 복합 콘센트만 되는 건가요? 아니면 사구 콘센트 구멍 하나나 일곱 박스 두 개에도 시공이 가능한가요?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시공이 안 되는 건 수직면에서 콘센트가 높이 조절은 가능하기 때문에 벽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여기 이렇게 있지만 않으면은 기본적인 시공은 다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공 받으실 벽면에 사진을 올려주시면은 상황에 맞춰서 어떠한 방식으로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저희가 일반 업체 두 배는 맞죠. 근데 두 배까지는 아닌데 저희 가격을 저도 두 배는 받고 싶은데 못 받아요. 올리고 싶은데도 못 올리고 있는데. <laughs> 앞으로도 생활에 안전하고 필요한 거 많이 발명해 주세요. 당신의 열정과 노력을 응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 티비는 두께도 매우 얇은데 일 센티미터도 될까 말까 한 두께에 베젤도 거의 없는 bezel-less 티비들. 이제 요즘에 티비의 금액들이 적게는 몇 배, 이제 많게는 몇 천까지도 하는 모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저희가 시공비가 비싸서 그런지 아무래도 그 고가형 티비들 시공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 기사들한테 조금 더 조심할 수 있도록 이제 매뉴얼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고요. 더욱더 안전하게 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업체마다 말이 다 다릅니다. 자체 브라켓을 사용해서 좋다고 하는데 어떤 업체는 브라켓은 가진 업체. 무타공 시공 시에 사용되는 브라켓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벽면에 고정이 되는 저희 무타공 브라켓이고요. 티비 쪽에 연결되는 티비 브라켓이 있습니다. 제조사 순정 브라켓이라는 거는 티비 브라켓 기준이지 무타공 브라켓의 기준은 아니고요. 뭐가 좋다 안 좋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이게 뭐 이분법으로 나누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상하형 브라켓으로만 고정을 해서 진행을 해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나중에 티비를 떼어냈을 때 벽면이 저희가 시공을 하기 전에 상태 그대로, 포커스는 뭐였냐면은 시공을 할 때 구멍을 안 뚫고 철거를 했을 때 벽면에 손상이 없는 게 저희 회사의 가장 큰 포커스였습니다. 무타공의 상하좌우 브라켓을 기본으로 써주고 저희보다 두 배 싸다고 그러면은 저희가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laughs> 그 얘기하시는 것처럼 저희는 그 부분에 문제가 있기는 했어요. 상하형으로 했을 때 이제 통신사 변경이라든가 에이에스엘을 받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되지 않냐, 직접적으로 할 수 없지 않냐. 근데 기본적으로 단말기 교체 같은 경우는 일반 업체들처럼 저희가 뭐 케이블 타이로 묶어놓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생산을 하는 브라켓 홀더에다가 올려놓는 구조이기 때문에 직접 빼서 교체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통신사를 변경하게 되시면은 저희 쪽에 에이에스엘 신청을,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서 전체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이제 비용이 발생되기는 해요. 기본적인 소정의 출장비랑 작업료 정도를 받고 있고요. 일반적인 업체들 나중에 고객님 시공 받으시고 난 다음에 한 이 년 정도 있다가 전화해서 한번 에이에스 관련해서 통신사 변경 관련해서 어떤 부분이 규정이 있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 뭐 그런 부분부터가 좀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벽걸이 브라켓은 중국산이라는 거 무타공 브라켓 말고 벽걸이 브라켓이요. 맞지요? 맞습니다. 근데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브라켓 중 백 퍼센트 국내에서 제작되는 브라켓이 없는 것도 맞을 거예요. 어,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좀 있는 게, 저희가 시공 시 사용하는 모델은, 와고 모델은 이이일 다시 사일삼 비 타입이고요. 그 동일한 작업을 전기 테이프로 작업을 하면은요, 어, 동일한 작업 시에 원가 대비 들어가는 비용이 백 원도 안 들어가요. 몇십 원? 몇 원 단위로 들어갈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지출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뭐 저희가 큰 지출을 하고 있다고 생색내려고 말씀드렸던 거는 아니고, 그런 부분으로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하고 있다고 강조를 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기본적으로 와고를 사용한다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비용을 받는 걸 더 받는 것도 아니거든요. 뭐 전기 테이프가 불안전하다고 말씀드린 거는 아니에요. 대신에 저희가 알아보고 찾아보고 전문가한테 의견을 물어봤을 때 그분들도 얘기하는 게 전기 테이프는 오래되면 산화가 나가지고 떨어질 염려도 있고, 이게 작업자의 스킬로 인해서 이제 발생될 수 있는 문제의 발생 횟수가 와고보다 전기 테이프가 훨씬 높기 때문에 비용을 저희가 조금 더 지출을 하면서라도 안전하고 획일화된 작업의 형태로 마무리를 해드리기 위해서 와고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조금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제조 원가를 조금 더 높이더라도 안전하게 해드리고 있다는 걸 강조한 것 뿐이고요. 쇼트 나서 차단기 떨어지는 건 함정.
맞죠. 차단기 내리고 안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잘 시공 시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얘기해 주시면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수정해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와고 써본 바로는 그냥 잘 꼬아서 납땜질하고 수축팁으로 작업하는 게 훨씬 안전함. 이분 말씀하시는 게 맞기는 하거든요. 납땜질하고 수축팁으로 수축하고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안전할 수도 있죠. 납을 가지고 다니고 뭐 이제 무연납으로 쓰다 그러면은 뭐 냄새도 안 나고 그렇기는 한데, 작업의 편리성이 아직 저희 업체 기준으로는 와고가 조금 더 낫거든요. 일반적으로 와고가 정상적으로 안착이 되면은 선이 저대로 결선이 되어 있으면은 성인 남성이 손으로 잡고 이렇게 힘껏 당겨도 안 뽑힙니다. 근데 이제 말씀해주신 내용이 틀린 건 아니에요. 하는 것도 훨씬 더 안정적이기도 하고 좋기도 합니다. 일단은 이 부분도 참고해서 저희가 나중에 반영할 수 있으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인테리어 하는 업체가 아니에요. <laughs> 벽걸이 자재 반대로 한 거 아님? 뭐 여기에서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은 왼쪽 오른쪽을 저희가 반대로 달았다는 거거든요. 이 반대로 달았던 게 저희가 이유가 있어서 다른 거고, 반대로 달아도 각도 조절은 정상적으로 됩니다. 단 이게 각도 조절을 많이 하게 되면은 레버를 돌려줘서 그 악력을 조절해 줘야 되는데 그 악력이 조절이 안 된다는 부분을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레버가 악력이 풀어져서 그 부분에 대한 에이에스를 저희 쪽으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무상으로 방문 드려요. 전국 설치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제주도 빼고요.
어, 죄송하지만 뭐 울릉도도 안 되긴 합니다.
어.
섬 지역은 예, 죄송합니다.
저희 근데 거제도는 됩니다. 다리가 연결되어 있어서.
네,
일단은 예, 끝! 당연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하고요. 제가 이제 저희 기사들한테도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하는 거지만, 저희가 잘못된 부분을 정확하게 찝어주시면은 저희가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자양제가 될 것 같거든요. 뭐 요즘에 조회수도 많이 늘어나고 봐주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저희도 아무래도 부담 아닌 부담도 갖고 있기는 한데 더욱더 발전하는 스틸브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그 본인의 생각도 틀리지 않고 뭐 저희 생각도 틀리지 않고 생각이 다른 것 뿐이니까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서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그냥 잘 할 수 있도록 계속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로 댓글 달아주시면 어, 저희가 맛있는 커피 사무실 오시면 <laughs> 업체분들 대접해 드릴 테니 한 번씩 놀러 오십시오.
팔 벌려 환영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힘내십시오.
대한민국 화이팅!
네.
왜 스틸브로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저 고생하셨습니다.